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보다시피 오늘 국야가 다 우치돼서 하나 남았고요. 일야도 원래 4경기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5경기밖에 없어요. 존나 나물스럽네요. 이건 진짜 나물이 맞아요. 예, 그치. 이거 비빔밥 넣을 씨발 소스도 없습니다. 예, 약간 뭐랄까, 약간 제사상식 비빔밥인데, 굉장히 로질로질하네요. 일단 오늘 멀브 같은 경우에는 쥐새끼 마냥 6연승 도전까지 갔지만, 오늘도 한 볼락이긴 한데, 그치? 예. 오늘 1, 3, 4, 5 받고 2번 틀렸나? 예. 아, 아쉽다. 올킬 할 수 있었는데. 근데 솔직히 내가 족같이 찍은 게 맞아서 그냥 안캐서 승 찍었으면 되는데, 오버해가지고. 예. 이제 프리드 새끼 안 믿으니까 존나 잘 던지네, 개 같은 거. 예. 아, 아쉽다, 아쉬워. 예. 쓸데없이 언더는 잘 들어오던데, 오늘. 예. 아쉽긴 한데, 아야, 또 내가 무서운 게, 꼭 5연승 하면 5연패 하는 게 학계의 정설이라서, 이게. 예. 아, 무섭다, 무서워, 오늘부터. 씨발. 하지만 주말에는 꼬라박으면 안 되는데. 예. 이제 끝물이라서 꼬라박어도 할 데가 없습니다. 다시 올라갈 데도 없고 내려갈 데도 없어요, 이제. 예. 그치, 이제 야구 시즌 진짜 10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예. 마지막을 즐기십시오. 예. 아무리 족같아도 없을 때 배농 보면 허합니다, 여러분. 예. 그치, 그리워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예. 아, 이건 뭐 솔직히 말해서 고만고만해요. 예, 올해에 따라 왜 근데 일야 기준점이 평소에 그 보던, 그 잣같은 새끼들이 많이 없네요. 야쿠나 요코가 홈이 아니고 그 흔히 그 족같은 지바 이런 새끼들이 없어가지고 오릭스랑 소뱅이나, 예. 죄다 오랜만에 클래식한 기준점이네요. 4.5, 5.5. 예. 귀여워요. 예. 어쨌든 선발 와꾸는 뭐 그러려닌 합니다만 딱 진짜 그러려니지 존나 끄덕끄덕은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야마사키 요리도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100% 폼은 아닌 것 같고, 오사라 다이치는 항상 말하지만 작년보다 못해요. 늙은이라서 언제든지 씹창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거는 기준점이 너무 낮아요. 솔직히 말해서 잘 던지면 뭐 야마사키가 진짜 완봉급으로 던져야 돼요. 예, 그 정도 급으로 던져야 이게 가능한데, 상대가 또 뭐 히로시마니까 가능은 합니다만 굉장히 띠꺼운 기준점이다. 이걸 승을 찍냐 오바를 찍냐 존나 고민되게 하는 그런 기준점이에요. 예. 솔직히 말해서 히로가 역배가 또 놀랍진 않거든요. 예. 근데 당연히 뭐 이 족밥 싸움은 항상 말하지만 홈이 짱입니다. 고만고만한 새끼들끼리 붙으면은 1야는 무조건 홈이 나아요. 니온은 빼고. 예. 그치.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별로 요새 마음에 들진 않는데 야마사키가 그 전반기 마냥. 예. 요미 승 쪽으로 좀 보겠습니다. 예. 오바 찍으면 진짜 완봉할 것 같아요. 예. 좀 무서워요. 예. 나다 싶으면 일단 추천 한 번씩 눌러주고 쪽지 보내주면서. 예.
그 다음에 야쿠 대 주니치. 예, 야쿠가 홈이 아니라서 뭐 쩔수긴 한데 이것도 주니치가 4.5 받는 거는 홈에서 그 족밥들 물빠따 대 물빠따라서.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요새 일야가 주니치한테 물빠따라고 그럴 수가 없다니까. 예. 친다니까. 예. 점수가 야무지게 난다니까. 예. 그래서 요시무라 대 야나기는 위에 거에 비교하면은 비읍 시읍 매치입니다. 잔바리 매치예요. 예. 그치. 위에 새끼가 고살이면 이 새끼 밑에는 약간 콩나물 정도거든요. 예. 이 새끼는 떠리로도 팔 수 있는 친구예요. 예. 제가 말해서 이건 같은 나물이지만 같은 4.5를 줘도 예. 이거는 이 왁구에는 좀 기분이 언짢다. 예. 솔직히 둘 다 아무리 봐도 2점은 숫자에 봐서 줄 수 있다. 2점 줘도 솔직히 합법이거든요. 아, 뭐 2대2 맞추고 연장 가서 언더 띄우면 인정할게요. 하지만 야쿠 같은 엽기 새끼들은 연장 가서 언더 뜰 수는 없습니다. 벌레기 때문에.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너무 기준점이 귀엽다. 혼내주고 싶긴 하다. 예. 씨발 근데 쌍 언더 뜨진 않겠지 설마. 예. 이거는 오버를 가는 게 낫지 않나. 예. 걔 물빠따긴 하지만 칠 땐 칩니다. 이 정도 왁구는. 예. 그 다음에 요코하마 대 한신. 한신도 뭐 사실 항상 말하지만 동기부여는 없어요. 그냥 홈에서 게임하는 거니까 이제 뭐 그냥 즐게만 하는 거죠. 예. 뭐 잭슨도 야마사키 요리랑 똑같아요. 최근에 폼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전반기에 비해서는. 이게 부상도 있고 해라나 보니까. 예. 제가 말해서 뭐 못 칠 건 아닌데 예. 그냥 한신이 그냥 지들 스텝만 신경 쓰는 거지 뭐. 예. 솔직히 말해서 근데 요코가 원정에서 그렇게 잘 치질 않다 보니까 뭐 한신이 뭐 이것저것 오늘 뭐 써보면은 장담은 못한다. 근데 같은 팀한테 저렇게 두 번 연속 붙이는 거는 약간 진짜 일부러 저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예. 별로 썩 마음에 드는 저런 패턴 장난은 아닌데 요새 내가 진만이한테 약간 좀 족같이 화가 많이 나가지고 이 감독들이 이거 투수 운용하는 거나 이런 게 굉장히 띠꺼운 부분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예. 하, 뭐 삼성 경기 없네. 운 좋은 줄 알아라 삼성아. 예. 하, 이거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런 걸 욕구를 찍긴 애매한 게 한신이 역배잖아요. 예, 아무리 한신이 뭐 의욕이 없고 해도 홈에다가 아니 뭐 상대가 씨발 뭐 소뱅도 아니고 씨부레 이걸 왜 한신이 역배를 받습니까? 기분 나쁘게. 예. 그치. 한신 역배 보겠습니다. 예. 세이부 대 레이쿠텐. 존나 웃긴 게 다카시 코나가 족같이 못 던지는데 최근에 보면은 라쿠텐은 잘 잡아요. 예. 그치. 라쿠텐은 못 잡, 아, 존나 잘 패기 때문에 설마 오늘도 잘 던질까 싶긴 한데 이 새끼 왜 이렇게 자주 보는 것 같지 요새? 예. 코자도 최근에 뭐 썩 좋진 않아가지고 빠따전이 맞긴 한데 이게 언더 뜨면은 다카시 코나가 또 잘 던져야 되거든요. 아, 근데 저 씨발 털보 새끼가 또 잘 던지는 건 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좀 맞아야 되지 않나, 인간적으로. 이 정도로 잘 던졌으면은. 그러니까 본인의 그 레벨에 비해서 특정 스플릿이 너무 그 차이가 나면은 좀 맞아야 될 필요성이 있긴 합니다. 예. 좀 혼내주고 싶긴 한데. 예. 아, 근데 이 새끼들은 꼭 씨발에 오바 찍으면은 좆같이도 못 치는 새끼들이라서 세이브한테 그렇게 사대가 맞질 않아요. 예. 그치. 세이브 욕을 살면서 올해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만 굳이 찍으면은 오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야가 무슨 씨발 언더를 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병신 같은 리그. 예. 개 탁구장 리그 다 됐네. 예. 하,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주니치 야쿠노는 무슨 물음표냐 씨발 하고 지나갔는데. 예. 특히 뭐 와이파이 한 1분 동안 끊겼냐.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조크보 가야 되는데 한 경기밖에 없네요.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예. 단독 콘서트입니다 또. 예. 단독 콘서트는 부담감이 커요. 예. 모든 시선이 저기로 향합니다. 지금 가뜩이나 순위권 싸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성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만큼은 친창원입니다. 예. NC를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참고로 저도 군대를 창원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희 한 가족이. 그렇지, 그렇지. NC야 가자. 롯데 밟으러 가자고. 선발 나균안데 라일리? 아, 이겼다 씨부레. 예. 그렇지. 선발 왔고 봐라. 하지만 제가 항상 요새 하는 말이 있죠. 롯데 최근 선발 왁구를 보세요. 벨라스케스 젖같이 못 던져서 불펜 갔는데 불펜에서 10점대입니다. 감보아 이 새끼 최근에 막 갔어요. 팔꿈치 마탱이 갔다는 소문이 많습니다. 최근에 볼질이 심해졌어요. 박세웅 안경 낀 씹새끼입니다. 예, 요새 막 갔어요. 이 새끼 국대 못 갑니다. 예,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 스페어 자리 하나 요새 땜빵들 이놈 저놈 돌아가면서 쓰고 있지만 5선발 자리는 비읍 시읒이에요. 1, 2, 3선발도 병신인데 5선발한테 뭘 바랍니까? 남은 건 이 새끼 하나입니다. NA 규난. 사실상 이 새끼가 요새 에이스예요. 사실상 롯데 선발 중에 성적 제일 좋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매섭긴 해요. 근데 나균안이 씨발 나균안인데, 예. 아니 종도가 아니 씨발 규난이가 에이스인 세계관 못 참습니다. 씹성이로 따지면은 지금 거의 뭐 양창섭 에이스 드립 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황동재 에이스 드립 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NC 이 새끼들 요새 빠따는 괜찮거든요. 예. 씹성이한테 못다한 꿈 풀도록 하자. 예. 그치. NC가 근데 친삼성인 게 확실한 게 삼성한테는 지금 다 똥꼬 대줬잖아요. 그리고 이 새끼들이 쓱도 잡아줬습니다. 예. 이 새끼들 거의 삼성에 지금 실크로드를 깔아주는 친구들이에요. 예. 이 롯데까지만 잡아보자. NC 좀 마음 편하게 가게. 예. 솔직히 말해서는 라일리 톰슨도 잘 던지고 공 좋고 한데 이 새끼는 근데 신뢰감이 좀 없긴 해요. 십성이로 따지면 약간 가라비토 느낌이라서. 예.
지 혼자 갑자기 수비 실책 하나 하면은 멘탈 박살나. 어제 후라도 마냥 멘탈 씹창 나가지고, 예, 줄줄이 터지고 볼질하고, 예. 그러니까 물꼬만 하나 터주면 되는데, 좆대가 사실 그거는 할 수 있는 새끼들이 많거든요. 나가서 흔들 수 있는 새끼들은 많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하지만 라일리도 클린 시트는 불가능할 것 같다. 난 그리고 오늘 NA 규나는 좀 쳐맞아야 된다 봅니다. 이 새끼도 지금 부상설이 있거든요. 예. 그치. 제발해서 NC승을 보긴 하는데 굳이 갈 바에는 오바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오늘 양키스 마냥 양키스 승을 보지만 록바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일리가 프리드 마냥 7무 찍는다? 이 슈벌놈 바로 그냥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오바 한번 갈게요. 예. All over the world로 가자 씨부레. 예. 5경기밖에 없는데 뭐. 예. 여기까지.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패키지 타임. 꼭 선발 맞고 앞선다고 전반승 찍다가 후반에 전반에 뺨때기 쳐맞고 후반에 역전해서 이기는 그런 비용신 같은 경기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쪽지 보내주면서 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패키지 타임. 뼈 이맘때는 조금은 남아있죠 그래도. 드시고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투포를 가든 쓰리포를 가든 그거는 네가 알아서 하면 되는 것이고. 예. 오늘 뭐 신시도 한 점 차고 다저스도 한 점 차고 쟤도 한 점 차로 이겼더라. 그래도 이기긴 이겼는데. 예. 김스미스야, 넌 뭔데 손을 쳐내미냐? 유인원이야? 예. 씨발 동물원에서 씨발 손 내밀고 먹이 달라고 하는 침팬지야 뭐야? 예. 나다 싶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부질부 패키지 타임. 하나 줘라 마. 싫어 임마. 예. 처먹어라 고구마. 예. 물부 단독 콘서트 가도 족같죠. 그런 경기 잘 안 찍습니다. 애초에 근데 저는. 예. 그러니까 9번 고문 받고 3번 고문 받는 거 힘들어요. 보조 배터리도 아니고. 예. 우리 사이 몇 년인데라고 하는데 몇 년인데 친구야. 예. 뭐 결혼 기념일 까먹은 부모님의 심정인가. 예. 커쇼 은퇴하는 거 압니다. 어제 저녁에 기사 봤어요? 존나 뜬금없긴 한데. 예. 얼마나 오늘 다저스 이 악물고 하나 보겠습니다. 커쇼는 밥도 많이 샀을 텐데. 예. 그치.
커쇼가 어떤 선수냐고 물을 거면은 그냥 배구 가가지고, 그치, 여배하는데 갑자기 김연경이 누구예요 묻는 거랑 갑자기 NBA 보면서 마이클 조던이 누구예요 묻는 거랑 비슷한 기분입니다. 예. 막말로 네이버에 제 이름을 쳐도 안 나오는데 커쇼 치면 나오잖아요. 당연하게 줄줄이 잘자리 졸자리. 예. 명전은 지금 예, 갑자기 fucking NBA, fucking MLB 외치고 내일 은퇴해도 갑니다. 예. 예, 네이버에 치세요. 누구야 묻지 마시고, 뭐 일루수가 누구야도 아니고. 예. 쪽지 보내주면서 38인가 커쇼가 우리나라 나이로.